뭐야?
뭐야?
무시야?
안 달면 게임 끝난다.
자작이야?
아니 근데 나랑 도현이랑 같이 내려가는 도중에 딱 있었어 그게.
니 여기서 왔잖아.
아니야, 나 중간에 갔었어.
도현이 나랑 있었는데, 그 전에?
그러니까 내려가는 길에 있었다니까.
나의 선택은 무시다.
응.
아 나야.
이름이 수상 적어.
어디 있었는데?
오케이 인정.
어디 있었는데?
전기실 앞에.
전기실 앞에 있었어.
경기실 앞에?
어어.
나도 무시할래.
아, 왜 나야?
<laughs> 도현이 아까 식당에 있었던 것 같아.
호우!
아, 뭐야, 맞네.
까비.
장수하고 싶었는데.
엄청난 추리.
아, 근데 인원 너무 적으니까 재미없다.
끝잡기나 해?
빨리 이현경 와야 돼.
현경이는? 현경이 온다 하지 않았어?
맞아. 버스 내리고.
아, 아직 안 갔구나.
장수하고 싶었는데.
<laughs> 장,
장수는 돌침대고요.
와우.
장수 돌진데.
와. 별이 5개. 아.
할까, 이대로?
응.
그래.
한 판 하고 이 다음에 저거 하자. 술잡.
오케이.
좋아, 좋아.
와, 씨. 김도현 왜 자꾸 따라온대?
나만 죽었어.
아, 개쫄렸네, 진짜.
아니, 나 확실 미션 하는 거 자랑하려고 따라오라고 어필했는데.
아니, 셋이 겁나 뭉쳐다녀, 너네.
그러니까 너무 뭉쳐다녀. 이거 킬 각이 안 나와.
에,
아니, 내가 김지수 강력히 어필했는데 안 봐주더라고.
그냥 날 죽이려고 따라온 사람으로밖에 안 보여, 김도현.
진짜 개열심히
좀 적당히 떨어져 있었어야 돼. 이거 5명이라서
겁나 어필했는데 한 번만 봐달라고.
그러니까 혼자 따로 다니는 무시가 범인인 것 같았는데, 난 그냥 열심히 미션했어.
다 잡을 수 있었는데 너무 뭉쳐다녀.
응?
아, 너네 끝이다 이제. 내가 인포다. 어?
3연속 인포 해보겠습니다.
왜 우주에 가 있니 너?
아, 지금 2연속이구나.
애기야? 아이.
김도현, 앤드류 잘 지내?
어, 안주 지금 코해.
안 들었네.
누구야, 누구야, 누구야?
내 동생.
아니 그게 아니라 누구야?
아, 누가 인포야? 유영서다 이거.
누구야?
나 아님.
말을 하세요.
너 아니야?
누구인 그러면?
나 아님.
나도 아닌데?
어?
누구야? 나잖아 인포야?
철잡이니? 철잡이니?
어.
아, 나야. 핑크, 핑크.
아, 다 10초 세 그러면.
음. 10초 되지 않았을까, 근데?
그것도 그렇긴 하네.
안 그냥 갈게.
그냥 해, 그냥 해. 아, 이게 다요? 아, 핑 차이.
사람들이 갔네.
오케이, 얘들아 지금 빨리 해. 무시는 내가 처리했다.
이름표가 보여.
핑 차이 오반데.
응.
아, 맞네.
네. 쿨 타임 너무 길다.
아씨, 키패드가 왜 안 먹히냐? 키패드래, 키보드.
네.
어, 야, 나 진짜 애들 한 다섯은 본 거 같거든?
에헤.
이기를 못하네.
이거 쿨 좀 줄여야겠다 이거.
아, 근데 쿨 다 타니까 애들을 못 찾아.
어, 야, 이거 왜 이렇게 길어?
핑 차이.
핑 차이야?
근데 이거 숄트로 해놨어?
아, 어,
확실해? 이따 확인해봄.
그럴걸? 아마도? 몰라?
어 이거 미션. 어
아, 이게
<laughs>
아,
이거 한 틱만 더 줄이면 되겠다 그러면.
중거리, 중거리 맞잖아.
한 칸만 줄여. 어 한 칸만 줄여 한 칸만.
뭘, 쿨을?
어 쿨을 하나만 줄여. 어 됐어.
음.
빨리 숨어, 빨리 숨어. 아, 아니야. 나도 아니야.
어, 나다, 나다.
왜?
주황색, 주황색.
와
10, 9, 8, 7, 6, 5,
너무 빨라요. 천천히 해주세요.
4, 3, 2, 1.
너무 느려요. 조금 더 빨리 해주세요. 너무 빨랐어요. 다시 한 번 더 해주세요.
뒤질래?
죽고 싶은 사람이 어디 있겠어. 넌 죽고 싶니? 아니잖아.
킹 받는다, 우리.
무시 못했어, 정말.
정상이.
지수 운다고.
웃냐?
아들아!
<laughs> 어우, 귀여워.
대체 뭐가?
<laughs>
<laughs> 미션 다 했지롱. 느려.
짱 빠르네.
느려, 느려. 또는 다 안 했어.
희생했다.
짠 다 했다.
어딨어? 빨리 찾아. 인포 찾아, 인포.
아, 킬쿨 왜 이렇게 길어?
인포 찾아, 인포.
그치? 킬쿨 길어.
이럴 수가 없네.
인포 찾아.
그러면 한 틱만 더 줄일까? 아니면 두 틱? 한 틱, 두 틱?
인포 찾아.
아니면 미션을 늘려도 되지 않을까?
그런가?
미션 흘리는 게 나을 것 같아, 차라리.
근데 킬쿨은 적당한 것 같긴 해. 인원이 적어서 약간 그런 것 같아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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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네. 됐어.
버저비터네.
응?
아슬아슬하게 왔다고.
뭔 소리야?
누가 와?
초록색.
초록색?
10, 9, 8, 7, 6, 5, 3.
8, 7, 6, 5.
2, 1, 땡.
박자를 가지고 노네.
이미 너무 빠르지 않았어?
아까님 시간 있었잖아요, 님들.
방금 분홍색도 있었는데 왜 굳이 나를 죽였지?
어, 분홍색도 있어.
땅땅 빠르게 스쳐 지나갔어.
빰빰빰빰빰빰.
아, 피지컬. <laughs>
피지컬.
느리네.
능지 차이.
아, 어디 있다. 핑크 아웃.
임무 완료, 임무 완료, 임무 완료, 임무 완료. 어딨어? 인포 어딨어?
그, 아, 그,
얘들아, 나 파일만 넘기면 돼.
여기 있어.
이게 마지막 같아.
인포 어딨어? 인포 어딨어?
그걸 말하면 가지 않을까? 찾아서?
나 이미 죽었어.
인포 어딨어?
나
아, 그래?
인포 어딨어?
죽었어. 아,
인포 찾아, 인포 찾아.
많이, 많이 죽었는데, 그러면?
갈림길이 안 죽은 것 같아.
지금 두 명 죽은 거 아니야?
빨강이 남아요.
다 했다.
호!
어.
5명이잖아.
지금 방금 quick time 몇 초 남았었어? 그러면 딱,
그, 한 8분 제 조금.
턴 다 돌았어? 방금?
응?
마지막에?
뭐?
한 칸 더 줄여도 될 것 같아.
마지막에. 어.
줄여?
어, 됐어.
어찌로.
지금 됐으면 좋겠다.
<laughs>
아, 왜 나만 그러냐.
초록이,
왜 맨날 이런 거 재밌는 거 할 때만 그러냐.
누야, 누야.
속상해.
초록이. 네. 어,
어, 적응 안 돼.
누가 킬러야?
초록이.
저기.
찌러기.
미션을 누가 했는데, 어디 있어?
아!
어, 지금부터 25초.
씨. 뭐야, 너 있었냐? 아, 여기 누구 있었는데.
샹.
초 남았다. 10, 9, 8, 7,
누구냐?
6, 5,
어디로 갔냐? 아,
4.
4, 3, 2, 1!
어, 리포트 할 뻔.
아,
이 말하고 튀었죠? <laughs> 런.
다시.
오른쪽이 다수, 오른쪽이 다수.
어,
아, 샹. 아, 씨.
리프트하기 딱 좋은 줄, 딱 좋은.
아, 선 넘네 진짜.
죽었니?
아씨, 너네 미션 너무 빨라.
아, 진짜.
야, 리듬 게임 해, 빨리.
뚜뚜뚜뚜뚜.
귀여워야.
뚜뚜뚜뚜뚜.
아, 마참네.
나 이거 개 좋아해. 뚜뚜뚜뚜뚜.
아,
뚜뚜뚜뚜뚜.
끝.
씨.
호!
야, 다행.
아, 보라색 어디 갔어?
와, 아슬아슬했다.
이 양반 나 보고 그냥 지나쳐갔어.
인포 시켜주세요.
아,
The imposter.
잘 던지고.
Who am I?
뭐냐?
나는 나다.
또 포스터, 또 포스터.
까비. 색깔 색깔.
빨강?
10, 9, 8,
빨강, 빨강?
아니야, 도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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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연.
7, 6,
색깔 뭐 누구라고?
아니, 색깔을 말해.
노랑.
노랑색.
다시 10초 세.
노란색.
10, 5, 4, 3, 2,
안 샀네.
까비.
1. Let's move.
어떡해.
Let's go.
한 명은 죽는다.
어떡해, 어떡해.
여기 한 명 죽는다. 여기 한 명 죽는다.
한 명은 죽는다.
나 도망갈 거야.
한 명은 죽는다.
나 도망갈 거야.
누가 고기 방패가 될 거야.
일단 나는 아니야.
아, 나 될 뻔했다.
어, 초록이.
아유, 다들 똑같은 미션이잖아.
아, 다 여기 있었어? 아, 그러니까.
내가 봤을 때 주황이랑 핑크 중에 하나는 죽는다.
왜? 아니야.
아, 이 리듬 게임 진짜 이거.
링크님 존나 어려워.
문제야, 문제.
나는 데이트하는
뭘 말하면 그쪽으로 가지 않을까?
슬픈 세상 속에 똑같은 사랑 노래가.
어, 그래서 죽었어.
<laughs> 멍청이들.
시간이 너무.
우와, 나 이거 못하는데.
미션 끝.
아, 됐다.
다음, 다음. 다음 희생이야.
뭐야, 미션 남아 있었네.
난 아직 피에 굶주려 있다.
끝나고.
아,
좋은 사람.
이제 봐.
아!
아, 아,
어, 야, 에바야.
아, 쟤 저기서 존버 타고 있어.
야, 드디어 인포가 졌다.
아, 존버충 천에.
<laughs>
도연이?
캠핑충 뭐야, 캠핑충.
도연이?
어, 캠핑충이야.
아니었어. 다 전략적인
너무 전기실에만 두고 있어. 캠핑충. 아우.
적이었다고.
아, 뻥치지 마. 도현이 포 많아.
짠해. 또 포스터, 또 포스터.
아, 현무원 진짜.
노랑 10, 9, 8, 7, 7,
아니야, 처음부터 세야지. 딱 시작하고 세야지. 애들 움직이고 세야지. 왜 그거 먼저 치냐고.
8, 7, 6,
너무 빨라, 너무 빨라, 너무 빨라.
좀 천천히, 좀 천천히.
5, 4, 3, 2, 1.
약간 빠른데?
Let's move, let's move.
이거.
왜 이렇게 랭이 먹지?
나 컴퓨터 문제야.
개 높아.
핑 존나 핑.
지금 125야.
아, 왜 못 찾겠지?
좀만 나오는 것 같아, 아까부터.
응?
으아,
또연이 쿨.
내 바로 옆을 죽였어.
<laughs> 내 옆에서 사람이 죽었어.
죽었어. 죽어버렸어.
안녕. 아직 쿨타임이지? 그냥 열심히 보고 있어.
너 죽었니?
너 죽었냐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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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우고 싶냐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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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어, 열받아. 어, 열받아.
어, 짜증나.
나였으면은 쟤만 찾아다녔어. 응, 깜짝아.
아, 이지.
어!
아, 뭐야.
<laughs>
아, 이번에 한 명밖에 못 죽였어.
아까 그 코드로 들어와? 행갱?
빨간색 못 참지.
땡.
안 술잡 하자, 그럼.
어?
지금 들어가면 돼?
어.
어.
응.
술잡 아닌 거 하자. 어, 느려.
야,
느려.
느리라.
나 진짜 못해?
느려. 느려.
시작.
Let's move, let's move.
진짜 못해?
어?
또연 인포.
진짜 못해야 술잡이야?
진짜, 진짜.
진짜.
오케이.
뭐야, 뭐야.
통신실.
무시가 죽었어.
신실, 저 확실히 있어요.
저도 확시 있어요. 확시 누구? 행갱?
응.
그러면 나 찰리 빼고 저 핑크, 초록, 노란색 동선만 말해보세요.
뭐 혹시 있는지 모르겠다. 나 일단,
저 하부엔진에서 원자로 루트 탔어요.
네. 그리고 다음.
아,
또연이랑 흰랑 초록이 나 만났어.
나, 핑크 상부 엔진에서 내려오면서 김대톨 씨 봤고요.
또연 아닌가? 핑크인가?
그 다음에
네,
나도 봤잖아, 초록이.
전기실에서 찰리 보고요.
네.
나도 봤잖아.
그리고 원자로 터져서 원자로 달려갔습니다.
어,
나 본 사람 누구? 전기실 쪽? 하부 엔진이랑 전기실 쪽에서? 원자력 그거 해결한 다음에 내려온.
어,
뭐 말하는 거야?
오른쪽에 있었던 사람 아무도 없는 거야?
응, 나랑 대톨이랑
응.
어,
찰리 왼쪽에 있었어.
원자로 3명 있었어.
뭘 봤어.
응. 그럼 초록이네.
아니, 나는 관리실에서 카드를 긁다가요.
아니면 주황이 자작.
나 안 들려, 다?
어,
나 유영서가 잘 안 들려. 좀 크게 얘기해 줄 수 있니?
잠깐만 기다려.
너가 디스코드에서 영서, 뭐냐, 목소리 키워.
말을 크게 못해서 그래.
그 뭐지? 저거. 나는 계속 항해실 미션하고 내려와서 통신실 미션 하려고 들어갔는데 시체 있었거든?
응.
근데 저는 확시가 있으니까 아니고, 찰리 확시 있으니까 어,
내 말 들려?
응.
존나 커.
자, 내가 얘기해줄게.
들려.
나의 루트는 관리실에서 카드를 긁었어.
어, 어,
대떠울에 긁었어. <laughs> 그리고 그 뭐지? 원자로가 터졌길래 원자로 쪽으로 갔는데 이미 해결이 된 상태였어. 그래서 전기실에 미션이 있어서 이렇게 전기실을 돌아가는데 찰리하고 누구냐?
음,
데토리 봤어.
음.
응, 명백해.
야, 투표 10초 남았다. 찰리 확시 어디야? 난 쓰레기.
의무실.
의무실? 그럼 의무실 먼저 갔다가 쓰레기.
오케이, 오케이.
나는
이.
스킵, 스킵.
스킵할게.
아, 사람 수 잘못 셌다.
진짜, 진짜 잘 가.
도현이 잘 가.
고마웠어.
아, 바보 같아.
뭐 하는 거야?
그쪽 방에서 나오길래 한 명 죽었구나 이러고 갈라 그랬는데.
<laughs> 죽이러 가는 거였어.
아, 레전드다.
레전드. 아니, 눈앞에서 죽일 줄 몰랐는데.
그니까.
아니, 나도 내가 사람 수를 잘못 셀 줄 몰랐어.
개놀랐네.
다 봤어.
와우.
김지수 대갈통통 소리남.
왜? 왜?
아니 이게 내가 첫 번째 죽은 데 있잖아.
어.
거기 네가 지나간 데야.
못 보고 갔어.
살인 일어나자마자. 이 머갈통통아.
아, 나
<laughs>
김지수한테 걸렸다 했는데 리포트가 안 뜨는 거임.
그러니까 그냥 가. 안 보고 가 그냥.
시야가 좁아서 못 봤다.
시야 좁다고 안 볼 수 있는 거리가.
절대 몰랐네.
아 오케이 인정.
분명히 내 뒤에 또연이랑 두 또연이가 오고 있었던 것 같은데, 아니 지수랑 사랑이가 오고 있었거든?
그니까. 완전 초반에 죽어서 싸늘했나 봐.
근데 앞에서 죽이는 거야.
앞에서 죽였어?
지수가 죽었어. 아까 어그로 짓을 했던.
어, 어디야?
거실 거실 거실. 리포트 앞에.
뭐지?
그 식당 앞에. 어.
나 왼쪽에 있었어. 나 초록색이랑 같이 있었어.
나 산소봉
나 계속 CCTV 보고 있었어.
나 튕겼어.
나 원자, 또연이
어?
뭐야?
나왔다.
여러분?
예.
여러분, 저 튕겼어요.
아,
들려요.
아.
들어갈게요.
또연이는 impostor가 아니었습니다.
응? 식당 어디 쪽에 있었어?
그 식당 그 리포트 누르는 거 있잖아. 그 긴급 소집? 바로 앞에.
거기 있었다고?
응.
내가 방금 막 의무실에서 식당 가운데 가로질러서 산소 공급실 왔거든?
바로 앞에 있었는데? 그걸 못 봤다고?
너 못 봤는데? 그 리포 버튼도 안 떴어.
무띠 딱대.
너 못 봤나?
자작극이다.
아, <laughs> 아 무시?
아, 맞아, 나야 사실. 나야.
딱대.
이렇게, 아 뭐야 진짜야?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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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<laughs>
아니 드립이라고.
찰리 대톨 같이 있었다고?
아니, 나 혼자 있었는데?
나랑 초록색이랑 같이 있었어. 근데 쟤가 튕겨서 나갔어.
아, 저 또연띠.
이거 찰리 또야니 인포다.
찰리 또연이 인포 한 명밖에 없잖아.
인포 둘이야?
맞아.
뭐야?
일단 쟤부터 죽이고 시작해야 될 것 같은데.
또갈통.
어쩌지? 근데 어차피 인포 하나니까 나는 스킵해도 된다고 생각해.
인정.
야, 누가 죽었어?
무시.
저 주황색, 주황색.
지수.
저거 씨 노란색 씨.
또갈통.
활동.
오,
또갈통 캐리. 뭐야?
끝났어?
무시.
존나 억울해.
무시한데?
또갈통이 아니었네.
누가
얘들아, 억울하다.
또갈통이 아니었어.
난 억울하다. 난 억울하다.
지수는 억울하지 않다. 지수는 억울하지 않다.
또갈통이 아니었다고.
그래, 맞아. 김도현이 현명했어.
또갈통, 또갈통.
난 내가 진짜 못 본 줄 알고 뭔가 했지.
연기 잘했다 이번에. <laughs>
때리고 싶다.
또갈통 너 좀 찔렸지?
아니 어떻게 된 거냐면 내가 벤트를 쌌단 말이야. 얘한테 걸렸어. 그래갖고
그래서 내가 존나 존나 뛰어서 버튼 앞으로. 근데 버튼 앞에서 누르기 1초 전에 죽었어.
맞아. 그래서 숨도 안 쉬고 따라갔다.
아, 나 진짜. 그래서 레알. 아.
누구십니까?
아니, 김지수 또 죽었어.
아, 무시야, 나 봤지?
누구 벤트 탄 거 같은데.
어, 야, 이거 일단 우리 둘은 알리바이 확실하거든.
아,
누구누구?
대톨은 확시고 내가
무시, 무시 대톨.
나 확신 미션 있어.
누구?
대토로 확신 중.
찰리.
찰리? 찰리 확실 미션 있고.
그리고 나다람이다.
나는 흥미는 없는데, 나 인포 아닌데, 나 인포 오늘 술잡에서밖에 못했어. 너무 슬프다.
그러면 그럼 인포가 된 느낌을 경험하게 해줄까?
핑크 코튼.
<laughs> 아, 아닌 건 안 해도 될 것
벤트쇼 한 번 하면 살려줄게.
아, 벤트쇼 한번 하면 살려줄게.
어,
같아. 아, 벤트쇼를 못해요.
야, 둘 중 하나거든? 야, 벤트쇼 한번 살려줄게.
둘 중 하나야? 아, 그 영서랑 나?
어.
근데
나는 왜?
그럼 나는 영서를 몰아야지. 나는 아닌데, 나 식당 위에
똑같지? 영서 달자 무시야. 내가 봤다. 유영서가 김지수 잔혹하게 살해했다.
아니야, 아니야. 근데 내가 저 핑크색 사랑이가 칼 들고 잔혹하게 찌르는 걸 내가 봤어.
아, 나 뭔데?
근데 사실